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은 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안식일에 치유하신 후 예수님께서 자신에 대해서 누구이신지를 나타내는 그러한 본문입니다. 어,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의 제목을 달자면 어, 예수님을 믿어야 할 세 가지 증거라고 달고 싶습니다. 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요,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어, 만약 그렇게 억울한 일을 당해서 재판을 받아야 한다라고 한다면, 어, 여러분, 이 재판에서 우리가 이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 아마도 우리의 억울함을 풀어줄 그러한 증거와 그리고 증인들을 많이 찾아야 할 것입니다. 어, 이들이 많을수록 우리는 우리의 무죄를 입증할 가능성이 커지겠지요. 자, 그런데 만약이, 만약 재판장이 불의해서 우리가 제시한 증거와 증인을 믿지 않고 이 증거 조작된 거 아니냐고, 거짓 증언하는 것 아니냐고 의심한다면, 어, 그리하여서 아무리 진실을 이야기해도 재판에서 진다라면 여러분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오늘 예수님의 모습이 바로 이러한 불의한 재판과도 매우 닮아 보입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누구신지에 대한 분명한 세 가지 증거를 제시하셨습니다. 어, 그러나 유대인들은 그러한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어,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제시하신 세 가지 증거가 무엇인지 우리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증거는요, 세례 요한의 증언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오 장 삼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은 세례 요한에게 찾아가 그가 먼저 누구인지 묻습니다. 어, 그때 세례 요한은 유대인들에게 어떻게 대답하였을까요? 어, 요한복음 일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어, 세례 요한은 자신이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며 주의 길을 곧게 하는 자로서 어, 예수님을 준비하는 자라고 대답합니다. 어, 특별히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라고 말하면서 지금 자신과 예수 그리스도는 어, 성경에 미리 이미 예언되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같은 장인 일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의 말씀을 보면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소개합니다. 어, 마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끌고 오던 그러한 희생양과 같이 예수님 또한 어린 양으로서 세상을 구원할 그러한 메시아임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오 장 삼십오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은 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유대인들은 세례 요한의 증언을 듣고 그 빛에 즐거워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어, 메시아의 나타나심을 즐거워하며 그 메시아가 자신들을 정치적으로 구원해 줄 것을 그들은 기대했습니다. 어, 문제는 정작 정치적 메시아가 아닌 인류의 구원에 예수님을 만났을 때 네, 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어, 세례 요한의 증언을 통해 예수님을 알아볼 수도 있었음에도 네, 그들은 눈과 귀를 닫았던 것입니다. 어, 두 번째 증거는 하나님의 증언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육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어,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증언하셨는지를 말씀하시는데 어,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적과 기적들이 바로 하나님의 증언이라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루지 않으시면 불가능한 그러한 일들을 예수님께서 행하셨는데 어, 이것이 결국엔 하나님께서 증언하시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요한복음 오 장까지 예수님은 어떠한 이적들을 행하셨습니까? 네, 뭐 이 장에 보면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는 그러한 기적을 보이셨고요. 어, 사 장에도 보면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시기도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본문이 속한 그러한 요한복음 오 장에 보면 어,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셨습니다. 어, 이러한 기적들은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일들이었고요. 오직 하나님만이 행하실 수 있는 일들이었습니다. 어, 따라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적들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역사하신 분명한 증거이다라는 거죠. 어, 이어서 삼십칠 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어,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하나님이 예수님을 위하여 친히 증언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어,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를 살펴보면요. 어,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어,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하나님이 친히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고 친히 증언하셨습니다. 어, 중요한 것은 이러한 일들이 있었음에도 유대인들은 지금 예수님을 믿었던 것입니까? 믿지 않았던 것입니까? 네, 믿지 않았습니다. 어, 세 번째 증거는요, 여러분 성경의 증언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팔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어, 구약 성경에는 예수님에 대한 수많은 예언과 예표가 있었습니다. 이사야서, 시편, 미가서 등 여러 곳에서 메시아의 오심과 그분의 사역에 대한 예언들이 담겨 있습니다.
어, 유대인들은 어렸을 때부터 철저하게 율법과 성경을 공부했습니다. 어, 그들이 예수님의 탄생과 사역에 대한 예언을 몰랐을 리가 없었겠지요. 어, 그러나 그들은 진심으로 성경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어, 그래서 바클레이라는 신학자는 유대인들이 닫힌 마음으로 성경을 읽었다라고 말합니다. 어, 그들은 자신들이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들었던 거죠. 어, 그래서 성경에서 분명히 예언된 예수님이 나타나셨음에도 그들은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어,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는 어떠하십니까? 어, 혹여나 우리도 유대인들과 같은 그러한 신앙의 단계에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어, 성경에서 분명히 증거하고 있음에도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보여주신 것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더 큰 증거들을 요구하거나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명확하게 나타내는 네, 세 가지 증거를 확인했습니다. 세례 요한의 증언, 하나님의 증언, 성경의 증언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이신 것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우리 상당의 성도들이 이러한 증거들을 믿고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수없이 많은 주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신뢰하며 진정으로 예수님을 믿기를 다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여 주시고 구원의 자리에, 영생의 자리에 초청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러한 영광 가운데 참여할 수 있는 상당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넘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을 믿어야 할 세 가지 증거를 통해 우리에게 예수님의 구주 되심을 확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례 요한의 증언, 하나님의 증언, 성경의 증언을 통해 예수님이 우리 구주이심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굳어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진심으로 받아들이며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며 그분의 사랑을 세상 가운데 전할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들 가운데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것을 이 시간 믿음으로 기도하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